네, 안녕하세요. 태권도 국가대표 김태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태권도 국가대표 장준입니다.
혹시 두 분이 함께 인터뷰 해보신 적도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네, 없는 것 같아요. 네.
혹시
정 선수 인터뷰 처음이에요?
네? 네?
처음이에요?
두세 번 해봤어요, 이렇게.
두세 번?
네.
일단 올림픽 그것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일단 선발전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선 확실히 예, 예민하고 서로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예민하고 신경도 안 쓸 수는 없는 부분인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.
작년에 제가 처음 선수촌을 들어왔는데 어, 되게 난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어색한 부분 많았었는데 잘 챙겨주시고 다 같이 운동도 하면서 태훈이 형이 되게 잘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아 진짜 보고 되게 막 크게 느껴지고 되게 네.
편하게 말씀하세요.
형이 공기 잡는 것 같네, 이러니까.
아, 제가 원래 말을 잘 못해가지고 되게 솔직히 영광이죠. 이렇게 된 게. 십칠 년, 십칠 년도 네.
언제인지 어,
아, 첫 번째 졌을 때는 아, 되게 진짜 아쉬웠거든요. 일 점 차로 났으니까 어쨌든 이길 수는 있었는데 근데 이제 결승 때 했을 때는 진짜 네, 많이 맞았어요. 그냥 힘도 엄청 셌었고 그때는. 네.
원래 그 전부터 주니어 대표도 하고 잘했던 선수여서 원래 계속 잘할 것 같았고 뭐 역시 계속 잘하고 있고 <laughs> 네, 그때부터 원래 그 전부터 잘했었어요. 저랑 하기 전부터. 그래가지고 뭐 주니어 대표 나가서 그런 시합 같은 거 나오고 하는 거는 보기도 했었고요. 그래서 잘 알고 있었었어요, 원래.
되게 막 꿈꿔 왔었으니까. 어, 근데 솔직히 이렇게까지 될 줄도 몰랐고 빠-, 했어도 이렇게 빨리는 못, 못할 것 같았는데 해가지고 그냥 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 점들끼리 직선으로 연결하면 돼요.
네, 좀 연결해 주시면 되고.
제가 이상, <laughs> 너무 이상하게 나온 것 같은데.
저는 승부욕 제일 높게 줬고요. 그냥 일단 승부욕은 높은 것 같아서 일단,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보다는 다른 거는 높게 주면 조금 거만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 승부욕을 제일 높게 했거든요.
체력은 일단 십으로 가야 되는데
어, 체력이 진짜 좋다고 나는 소문, 소문이 났는데.
근데 이제, 이제, 이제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<laughs>
저도 일단 승부욕이 되게 많아가지고 나는 승부욕이 제일 많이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기술이랑 멘탈이랑 내 체력 순, 스타성이 제일 낮은 것 같고.
스타성은 점수를 안 준 거예요? <laughs> 몇 점이야?
이십, 삼십 점? 이십 점? <laughs> 네.
선물도 많이 받으시는 걸로 아는데 아닌가요?
선물 받아본 적 없습니다.
제일 인기 좋은 선수는?
태훈이요.
아직도 인기 많아요?
그냥 태권도 면에서는 뭐 좋죠. 완전 다 뭐 유연성도 좋고 발, 득점을 잘 안 뺏기고 자기가 힘 안 들이고 편, 편하게 자기 거를 잘 하면서 똑똑하게 경기를 잘 하는 것 같아요.
나는 체력이 진짜 좋거든요, 태훈이 형이. 그래가지고 그 지고 있어도 그냥 끝까지 해가지고 따라잡고 그런 거 되게 본받고 싶고, 저는 그렇게 못하니까. 그리고 되게 노련해가지고 태훈이 형도 점수 잘 안 뺏기고 그러, 그런 것도 본받고 싶고, 그리고 성격이 되게 활발해가지고 저는, <laughs> 저는 좀 되게 많이 내성적이어서 네, 그런 것도 배우고 싶어요.
국가대표 한 번만 되자가 원래 목표였어요, 고등학교 때는. 근데 원래 삼 승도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삼 승에서 아쉽지만 되게 다행이기도 했었거든요. 그때는 좀 어렸다면 지금은 그때보다 성장해서 많은 거를 경험했잖아요. 그래서 더 한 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진 것 같고, 근데 일단은 제가 출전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경쟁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맞춰서 최대한 준비해서 아까 말했듯이 해야 되는 거라서 뭐
지금 당장은 근데 뭐, 뭐 올림픽 나가, 나가고 싶어서 네, 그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<laughs>
네, 앞으로 이제 하는 경기 자- 모두 잘 준비해서 좋은 경기력으로 뭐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
태권도 화이팅!
화이팅!